네, 친구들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제2회 꿈과 미래를 향한 mindup 개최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개회사는 인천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운영위원장이시며 가천대학교 총장이신 이길영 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인천의 고3 청소년 여러분, 그동안 밤낮으로 공부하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화이팅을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이뻐요. 여러분 정말 지난 3년이죠. 고등학교 시절 내내 수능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죠? 그동안 힘든 그 시절이 세월이 좋은 결실로 맺어져서 여러분들 앞날.
오늘 대한민국의 미래인 청소년 여러분과 함께 제2의 꿈과 미래를 향한 마인드의 행사를 즐길 수 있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축하를 드립니다.
손 댈 거예요, 손 댈 거예요. 자, 석정여고. 자, 좋아. 다음 가정고. 자, 다음 석정여고의 공격입니다. 네, 자, 석정여고 먼저 성공이었습니다. 자, 다음 만수고등학교. 만수고등학교입니다. 자, 만수고등학교 응원해주세요. 자, 만수고등학교. 아, 세우는군요. 네. 팀플레이 지금, 아!
아, 좋습니다. 자, 다음은, 세우시나요? 세우시나요?
On, on, on. On, on, on. 이게 핸드폰 신호들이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기회가 오는 만큼 그 기회에 준하게 열심히 노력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롤모델 이상의 사람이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과 계획 그 이상의 사람들이 반드시 이 자리에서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 촬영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대표와 청소년 대표가, 선생님 대표가 함께 상 받기도 쉽지 않은데 영화여지 정보고등학교, 석정여고 그리고 세원고등학교 친구들 시상을 먼저.
꿈과 미래를 향한 마인드업을 이 자리에서 또 실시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학교 후배들이 여러분과 같이 내년 이맘때에 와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주시기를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회 꿈과 미래를 향한 mindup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